고린도전서 3장 9절 말씀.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우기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각 공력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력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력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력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공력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기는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서 얻은 것 같으니라. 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내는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기로 집을 짓는 것과 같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을 건설하는 건축자가 건설하는 이것이 우리의 구원이다 해서 하나님이 택한 자에게 기본을 주시는 구원을 기본 구원이라, 그 위에 하나하나 쌓아 올린 구원을 그것을 건설구원이라. 그렇게 건설구원의 근거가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하나님은 건축자라. 우리는 그의 동업자라. 즉 우리는 하나님이 지음을 받은 집인 동시에 하나님이 건축하는 건축자의 조력자로서 역할도 해야 될 것을 알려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성도는 하나님에게 지음을 받는 이 건축을 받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 나는 건축을 받는 자다. 하나님이 나를 세울 때 내가 건축이 되어져야 된다. 그 성경에 측량하라 말이 있습니다. 하늘에 내려온 성전을 보여주면서 이 성전에 측량해라 하고 몇 가지 말합니다. 성과 곽과 문을 측량해라 했습니다. 측량해란 말은 집을 지으라 그 말입니다. 집 지을 때는 꼭 측량부터 하고 그 다음에 집을 짓는 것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게 계시록 20장에도 보면 측량해라, 21장입니다. 측량해라 나옵니다. 또 계시록 11장에도 측량하라는 것이 나옵니다. 이 말은, 측량하라는 말은 건축해라 그 말입니다. 건축하기 전에 반드시 측량부터 하고 건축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는 성전을 건축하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바로 성전인데 우리는 성전으로 건축을 받아야 됩니다. 그것이 구원이기 때문에. 근데 그 성전 건축의 주동자는 누굽니까? 누가 성전 건축을 합니까? 건축하는 주체는 누굽니까? 건축의 객체는 우리인데 건축하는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성전을 지금 짓고 계십니다. 우리는 성전 건축을 받는 집입니다. 또 동시에 이제 자기의 성전이 다 이제 지어지면 다른 사람의 성전도 짓는 일에 크게 이제 나서야 됩니다. 이걸 여기서 말하기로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하나님이 건축자인데 우리는 건축자의 동역자 역할을 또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환자가 들어가서 병을 들어서 의사가 갔더니 의사가 환자를 아주 열심히 해서 치료를 했습니다. 치료하니까 이제는 다 나았습니다. 이제 너는 너가 나은 것을 다른 사람에게 알려서 다른 사람도 너와 같이 치료를 받도록 해라. 그 일을 너는 도와주라. 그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건축을 하나님에 의해서 건축을 받게 되면 이제 내가 다른 사람을 건축하는데 조력자로서 그 일을 해라. 건축의 주동자는 낸데 조력자로서 해라. 그걸 가르쳐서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야 됩니다. 동역자, 함께 일한다 그 말이에요. 뭐 하는데 다른 사람의 건축을 하는 그 일에 함께 일하는 요 동역자들이요. 동시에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 하나님의 집이니라. 시험을 받아야 될 하나님의 집인 동시에 다른 사람의 이 모든 건축을 하는 이 일에 하나님이 주동자가 될 때 너는 동역자도 그의 역할을 해라. 그게 바로 지금 바울과 아볼로에게 하는 말입니다. 바울과 아볼로. 바울과 아볼로도 내가 성도인데 자기 집을 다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때 이제는 내가 다른 사람의 이 모든 집을 짓는 일에 주님 하시는 일에 동역자로 나서겠다 해서 동역자로서 나섭니다. 그 동역자로 나서면 그것이 하나의 바울의 역할이요, 아볼로의 역할입니다. 근데 그 당시 고린도 교회에 아주 참 잘못된 이런 생각을 가진 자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생각인가 하니, 우리 나는 바울에게 속한 자다. 바울에게로, 나는 아볼로에게로 파로 나눠진 겁니다. 바울파와 아볼로파로 나눠진 겁니다. 다 똑같이 동역자인데 바울이 해야 될 일이 따로 있고 아볼로가 해야 될 일이 따로 있고, 그래서 하나님이 따로따로 하나님의 일을 시키는 동역자로서 시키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육체로 늘 생각하다 보니까 나는 아볼로파라, 나는 바울파라, 나는 사도파라. 이 사도는 아닙니다. 바울과 아볼로는. 근데 또 베드로를 위주로 하는 사도파라. 이래서 그 당시로 파가 날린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그들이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한데 바울의 파도, 바울의 역할도 필요하고 또 아볼로의 역할도 필요한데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는데 그걸 둘로 나누어서 파로 나누어 버리니까 서로 대립이 됩니다. 파로 나뉘면. 하나님의 이 구원은 바울이 해야 될 일과 또 아볼로가 해야 될 일을 하나님이 다 필요해서 지금 동역자로서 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하시기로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뇨? 바울이 그럽니다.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이 무엇이냐? 바울파는 뭐며 아볼로파는 뭐냐? 저희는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고 행하게 한 사역자들 뿐이다. 사역자일 뿐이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는 역할을 했을 뿐이다. 이 건축하는 이 일을 도우는 조력자 일을 할 뿐이지 우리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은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 주동자다. 근데 주동자가 있는데 지금 보조자가 되는 이는 동역자들의 그 일에 파로 날려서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일이 된다. 그런즉 심는 일이나 물 주는 일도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바울과 아볼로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시니라. 하나님 모든 것이 다 주동이요 우리는 그 바울과 아볼로는 순종할 뿐이다. 하나님 시킨 대로 순종할 뿐이지. 그래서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똑같아. 일반이나 각각 자기 일하는 대로 자기의 상을 받을 뿐이라 그랬습니다. 일하는 자가 일에 대한 상을 받을 뿐이지 자기가 무슨 거기에 주동자가 되는 것은 없습니다. 바울이 주동자가 돼서도 안 되고 아볼로가 주동자가 돼서도 안 되고 하나님이 주동자가 되는데 다만 순종으로 그 일을 할 뿐이라 그 말입니다. 바울은 무슨 일을 했습니까? 바울은 틀을 닦는 일을 했습니다. 틀을 닦는 일. 그래서 내게 주신 하나님 은혜를 따라서 내가 바울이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틀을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되, 다른 이는 아볼로입니다. 아볼로는 그 위에 세우는 일을 했습니다. 둘 다 필요한 일이요. 틀을 닦는 것이 건축의 기본 아닙니까? 건축하는데 틀을 닦지 않으면 건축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틀을 닦아놓고 그 위에 세우는 일을 하지 않으면 그것도 이제는 건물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이에게는 터 닦는 일을 맡기고 어떤 이에게는 이렇게 세우는 일을 맡기는 이 일을 이게 가르칩니다. 우리의 구원이라는 것은 이렇게 터 닦는 일과 세우는 일 둘로 하나님 나누어서 말씀하십니다. 터 닦는 일은 터는 예수 그리스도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일이 터 닦는 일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일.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 바울이 할 일이요. 즉 우리의 할 일 중에 하나라 그 말입니다. 또 하나 세우는 일인데 세우는 일은 어떻게 해야 된다 했습니까? 조심해서 세워야 되는데, 즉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세워야 되는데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터 위에 세우면 마지막 불로 나타날 때에 다 불탈 것이 있고 불타지 않을 것이 있다. 두 종류의 재료를 잘 선택해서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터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터요, 모퉁이 돌이요, 반석이요. 반드시 반석을 놔야 되지. 그 당시 건축할 때는 이 건축의 기술이 아주 발달이 안 되기 때문에 기초공사는 모퉁이 돌을 반드시 놔야 돼요. 이건 없으면 안 됩니다. 그 위에 기둥을 세워야 되지. 지금은 세멘트로 철근으로 이렇게 하면 그 뭐 돌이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돌이 그렇게 귀했습니다. 왜? 돌이 없으면 기초공사를 못하기 때문에. 기초가 안 되면 집을 못 짓습니다. 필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이것이 그 사람의 구원을 이루어가는데 필수요. 그거를 가르칩니다. 기초가 돼야 되니까. 틀을 닦아야 되니까. 터는 예수 그리스도라. 예수 그리스도를 깔아야 됩니다. 틀을 놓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됩니다. 믿음에서 거기서 원동력이 돼서 세우는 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자꾸 증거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과 동시에 세우는 일을 또 해야 됩니다. 세우는 일을 하지 않으면 터는 덩그랗게 닦아놓고 그에 세우지 않으면 우리는 좋은 터를 닦았다, 우리는 참 믿는다, 이 말만 하지 세우지 않는다면 그는 집이 안 되는 겁니다. 그 위에 세우는 일에 힘을 써서 세우는 일을 해야 됩니다. 근데 세우는 일에 조심해서 세워라. 세우기를 조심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세운단 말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다는 뜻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기초를 까는 것이요. 세우는 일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게 세우는 일이요. 이래라 저래라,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그래서 터 닦는 일도 필요하고 세우는 일도 필요하고 이 둘을 나눌 수가 없습니다. 하나입니다. 이게. 건축할 때 터 닦는 공사와 또 세우는 공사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가 되어야 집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터만 닦는 일만 하게 되면 나중에는 세우는 공사가 안 되고, 세우는 공사 하더라도 틀을 닦지 않고 세우면은 그 집은 반드시 비가 오면 다 홍수가 나면 다 떠내려갑니다. 그러니까 둘 다 꼭 필요한 겁니다. 아볼로의 일도 필요하고 바울의 일도 필요하고 각각 일한 대로 상을 받을 뿐이다. 둘 다 상 받는 일이요. 둘 다 상 받는 일. 둘 다 중요한 일이요. 둘 다 공로가 있는 일이요. 둘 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라. 그래서 우리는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이 일에 힘쓰지 않는 것, 또 세우는 일에 힘쓰지 않으면 우리는 성전을 건축할 수가 없습니다. 성전 건축이 우리의 구원이 되는 건데, 그래서 세울 때는 조심하여 세우라. 어떻게 세우랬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세우는 일인데, 그러면 여기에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두 종류 중에 하나를 가지고 반드시 세우게 되는데, 세우고 난 뒤에 반드시 불로 한번 시험을 합니다. 불로. 틀을 닦고 난 뒤에는 물로 한번 시험을 합니다. 터 닦을 때 정말 반석을 가지고 했는지, 모퉁이 돌을 가지고 반석을 놓았는지 시험할 때에 물이 홍수가 썩 지나가 보면 모래로 지은 집은 다 떠내려가 버립니다. 반석으로 지은 집은 떠내려가지 않습니다. 반석으로 지은 집은. 모퉁이 돌로 지은 집은 돌은 떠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엇으로 기초를 놓았느냐, 틀을 닦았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이 기초가 아니고 다른 것을 아무리 놔봐야 이 세상에 아주 참 유력한 무엇을 기초로 삼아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다 떠내려갑니다. 다 모래 위에 지은 집입니다. 자, 그래서 기초공사에 대한 시험을 또 하고, 그 다음에는 세우는 이 공사에 대한 이것도 시험을 합니다. 시험할 때 이거는 불로 시험합니다. 불에 태워버립니다. 불을 보내서 저 불 같은 시험이라, 불 같은 시험이 왔을 때 여기에 금과 은과 보석으로 세운 집은 금과 은과 보석은 특징이 불타지 않는 것이요, 나무와 풀과 짚은 그 특징이 불에 다 타버리는 것이요. 그럼 불에 타버리는 재료로 집을 세워야 되느냐, 불타지 않는 재료로 집을 세워야 되느냐? 여기서 불로 시험한다니까 불타지 않는 것으로 집을 세워야 됩니다. 불타지 않는 것이 뭡니까? 이 세상에 있는 것은 다 마지막에 다 불탑니다. 이 세상 사상이나 세상 지식이나 사람의 주관이나 이런 것은 이 땅에 있을 때는 아주 크게 이 모든 금잔에 있는 이 모든 술은 굉장히 번쩍거리고 금잔이기 때문에 크게 보이지만은 마지막 주님 심판 앞에서는 이건 다 타버립니다. 오직 타지 않는 것은 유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계명이요. 즉 하나님의 계명이라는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이래라 저래라 시키는 하나님의 계명에 해당됩니다. 계명대로 너는 순종하는 거기에서 집이 세워지는 겁니다. 그때 불이 와서 태워도 하나님의 말씀은 천지는 변해도 변치 않는 말씀이요, 천지가 불타도 불타지 않는 것이 말씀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대로 행한 것은 금과 은과 보석으로 세운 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내 지금 행하는 것이 내 주관인가, 세상 지식인가, 혹은 하나님 뜻인가, 과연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가, 계명에 속한가, 이것을 조심해서 세워라. 이것을 따져서 조심해서 세워라. 마지막 날에는 불탈 것인지 안 탈 것인지 그거를 계산해서 해라. 그래서 누구든지 공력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기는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서 얻은 것 같으니라. 영의 구원은 다 타도 그 사람이 잘못 세워도 영은 타지 않는다. 기본 구원에. 그래서 영 구원은 기본 구원에 속하고 아무리 죄를 짓고 잘못 세워도 불타지 않는 것이고, 그러나 심신의 구원은 세운 그것이 나무로 세웠든지 풀로 세웠든지 이 세상 것으로 다 세우는 것은 다 불탑니다. 또 밑에 기초도 예수 그리스도로 기초를 닦지 않으면 물에 다 쓸려 내려가 버립니다. 자, 이것을 우리에게 구원의 이것을 상징으로 비유로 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인 동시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동업자가 된다. 동업자가 돼야 된다. 내 성전을 하나님 지을 때 우리가 성전 짓도록 하나님 앞에 참 간구하고 성전 지음을 받는 이 일에 우리가 힘을 써야 되고, 그 다음에는 내 성전이 다 지어지면 이제 자라나면 다른 사람의 성전 짓는 주님의 그 일에 동업자로 나서야 됩니다. 동업자로. 동업자라는 것은 주력자가 아니란 뜻이요. 동업자는 1대1 동업자도 있지만도 그는 하나님과의 동업자는 우리는 거기에 보조자로서의 동업자가 되어야 됩니다. 보조자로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주동자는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 다만 하나님이 너는 물 주라 하면 물 주고 너는 씨 뿌리라 하면 씨 뿌리는 그 일 할 뿐이지, 너가 그 일 했기 때문에 그것이 자라고 너가 그 일 했기 때문에 그것이 자란 것이 아니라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 분명히 그렇게 했습니다. 다만 너는 너 역할을 하도록 내가 역할을 준 것뿐이지 너가 뿌리지 않고 너가 심지 않아도 물 주지 않아도 얼마든지 자라게 할 수 있는데 너희들이 일에 동참할 수 있도록 다른 사람의 구원에 위해서 터 닦는 일과 세우는 일에 내가 다 할 수 있지만 너희들에게 역할을 주는 겁니다. 너도 동참했다. 동참해 수고했으니 내게 상을 주기 위해서 그럽니다. 그래서 어느 어린아이에게 없어도 충분히 어른끼리 어린이 다 할 수 있지만 그에게 동참시키기 위해서, 그에게 상을 주기 위해서 너 이 일을 해라고 조그만 거 하나 맡깁니다. 그것이 하나님으로서 못할 일이 아니에요. 충분히 할 수 있지만도 맡기니까 열심히 합니다. 다 하고 나면 너가 수고했다. 너가 일을 했으니까 내가 상을 주겠다 하고 각각 심는 자나 뿌리는 자에게 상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그 상을 받을 때도 아, 내가 열심히 해서 내 공로로 저 사람이 건축이 됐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아라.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뿐이라. 실제 하나님이 다 할 수 있지만은 우리에게 거기에 동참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라. 왜 동참하게 합니까? 상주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상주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위하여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서 어떤 수고 어떤 노력했다 할지라도 마지막은 주님 내가 한 것이 없습니다. 주님이 다 할 수 있는 것을 내게 그냥 맡겼을 뿐이지 없어도 할 수 있는 일을 꼭 내가 있어야 될 줄 있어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했는 것 뿐이지. 세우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가르쳐서 말씀대로 살아야 되지.
이 말씀을 버리고 살고 육체를 제어하지 못하고 선행을 하지 못하고 네가 의를 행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구원을 위해서 무사람을 공경하고 또 형제를 사랑하는 일을 하게 하는 것도 이는 다 해야 구원이 됩니다. 네가 이것을 세우는 일이라. 이거는 계명의 기초에서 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풀과 나무와 짚으로 지은 집이라. 이것이 풀과 나무 짚이 아니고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지은 집이라. 하나님의 계명은 금과 은과 보석이요. 풀과 나무와 짚은 하나님의 계명이 아닌 인간의 지식이라. 세상의 사상이라. 자기의 주관이라. 그렇게 세우기를 조심해서 세워라. 그렇게 특별한 것은 혹시나 잘못해서 풀과 나무와 짚으로 지을 수도 있다는 것이요. 왜 풀과 나무와 짚은 겉은 그렇게 번듯합니다. 참 그 말이 참 옳은 말 것처럼 보이나, 그러나 성경을 가지고 보면 그거는 옳지 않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보든지 성경에 맞아야 되고 계명에 맞아야 됩니다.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생각해 왔다 할지라도 성경에 맞으면 하나님이 보증을 서고 성경에 맞지 않으면 하나님이 보증을 서지 않습니다. 그래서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짓느냐, 나무와 풀과 짚으로 짓느냐, 또 터는 예수 그리스도를 반석을 모퉁이 돌인 반석인 예수 그리스도를 터를 닦느냐, 모래를 반석으로 터를 닦느냐, 여기에서 바른 건축이 되고 잘못된 건축이 됩니다. 불이 오면 탈 그런 건축이 있고, 불이 와도 타지 않을 건축이 있고, 홍수가 나도 떠내려가지 않을 건축이 있고, 홍수가 오면 다 떠내려갈 건축이 있습니다. 마지막은 홍수로 불로 다 시험해서 기초공사가 잘 됐는지 세우는 공사가 잘 됐는지 마지막 시험할 때 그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기준이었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계명이 기준입니다. 계명대로 했느냐 안 했느냐, 성경 말씀대로 했느냐 안 했느냐, 그것이 기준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경이 그렇다면 우리는 무조건 복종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게 위배되지 않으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안에 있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벗어나면 그는 나머지 다 물에 다 씻겨 가버려요. 설려가 버립니다. 이것을 지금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예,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